네 번 그렸어요. 그러면 얘가 기다려. 여기서 기다릴 거야. 또 반대. 준비. 하나, 둘, 셋, 넷. 두 개가 만났어요.
이거 지금 되고 있어요?
두 개가 만났어. 자, 그 상태에서
돼요, 지금?
네, 되고 있는 거예요.
위에서 펀치, 펀치.
되고 있는 거예요?
펀치, 펀치, 펀치. 자, 옆에서 펀치, 펀치, 펀치. 가슴 내밀어. 앞으로 펀치, 펀치, 펀치. 들어오셨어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두 개가 만났어. 두 개가 만났어. 자, 펀치, 펀치. 펀치, 펀치, 펀치.
운동해야지.
펀치, 펀치, 펀치. 앞으로 가슴 내밀어. 펀치, 펀치, 펀치.
안 돼?
아버지 가슴 내밀어야지. 내밀어. 더. 그렇지. 펀치, 펀치. 펀치, 펀치, 펀치. 이렇게 두 번 하시고요. 자, 양팔 벌려서. 자, 우리 아버님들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소중해요? 누가 제일 소중할까? 나 아닐까요? 내가 제일 소중하죠.
이제 넓어졌으니까 까셔도 돼.
자, 나 예뻐. 나 예뻐. 나 안 예뻐? 나 예뻐. 다시. 나 예뻐. 그렇지. 나 예뻐. 자, 연결해서. 하나, 둘, 셋. 진짜 예뻐. 하나, 둘, 셋. 세 번 하시고요. 다시 가슴을 내밀어. 자, 옆 사람 쳐다봐. 쳐다봐. 자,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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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다시 가슴 내밀어. 옆 사람 쳐다봐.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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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하시고요. 한 번 더 나를 예뻐해 줄 거야. 자, 준비. 나 예뻐. 나 예뻐. 그렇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가슴 내밀어. 옆 사람 쳐다봐.
아버지 절로 가자. 잘 보이게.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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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반대.
이쪽으로 가자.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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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운데 보고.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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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 잘 보이잖아.
진짜 좋아야 돼. <laughs> 자, 잘하셨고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는요.
이거 왜 빨간불이 나와요?
얘 옆구리를 늘려줄 거야. 옆구리를.
이거 왜 빨간불이 나오는데, 이거?
그대로 가요. 하나, 둘, 셋,
이거 동영상 지금 찍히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요?
따라해야지.
넷. 자, 또 반대.
시간 계속 가고 있죠?
하나,
어, 응.
그러면 찍히고 있는 거예요.
둘, 셋. 뭐 하셔? 같이 하셔야지.
아버님 이렇게.
셋, 넷. 어디 늘린다고요? 옆구리 늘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내 손하고 반대 손 발을 찍어. 하나, 둘, 셋, 넷. 아우, 너무 잘하신다. 반대. 하나, 둘, 셋, 넷. 내 손이랑 반대 발 찍어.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고요. 노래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힘들어.
힘들어. 자, 준비. 아버지, 전화. 자. 전화 받았어. 아빠한테 전화 받았어. 자,
낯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돌려, 돌려, 손을.
사랑의 이야기 담뿍 담은 편지. 낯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아, 잘한다.
하늘이 구른지 바람이 바른지
나 예뻐.
즐거운 날도 외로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생각해주세요.
좋아, 좋아.
나와 둘이서 지낸 잊지 말아줘요.
좋아, 좋아. 자, 박수. 하나, 둘, 셋, 넷.
낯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자, 옆구리.
함께 못 가서 정말 미안해요.
한 번 더.
낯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반대발. 한 번 더.
안녕 안녕 내 사랑.
자, 제자리로. 더 크게. 더 크게. 옆으로. 앞으로. 자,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낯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펀치, 펀치.
모자를 쓰고 사진을 찍어보내요.
잘한다, 잘한다.
낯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잘한다.
예쁜 차를 타고 행복을 찾아요.
나 예뻐.
당신과 함께 있다 얼마나 좋을까.
좋아, 좋아.
어울릴 거야. 어디를 가도 반짝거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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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넷.
낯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자, 옆구리. 한 번 더.
안녕 안녕 내 사랑.
한 번 더.
낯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한 번 더.
안녕 안녕 내 사랑.
올라와서.
아, 힘들어.
그 4, 5칸에 한 분 사겠다던데 환자 4, 5칸에 한 분이 사겠다던데 남자 환자.
아이고, 힘들어. 자, 아버님 힘들 때는 조금 약간 천천히 쉬었다가 다시 하시면 가슴을 활짝 열어.
샀어요? 어.
좋은 공기 마시고 나쁜 공기 다 내뱉어. 후. 그렇죠. 좋은 공기 마시고
잘한다, 우리 아버님.
나쁜 공기 내뱉고. 자, 한번 더 크게 가볼게요. 좋은 공기 마시고 나쁜 공기 어떻게? 다 내뱉어. 후. 잘하셨고요. 자, 박수 체조 하나 더 갈 건데요. 딱 다리를 딱 벌리시고. 그렇지. 힘이야, 힘. 자, 제가 박수 체조 준비하면 배에 딱 힘을 줘보세요. 힘! 배 찔러봐. 힘이 들어갔어? 자, 손바닥 준비하시고. 아이! 그렇지. 다시. 박수 체조 준비. 아이! 그렇지. 한 번 더 해볼게요. 우리 아버님도 같이. 자, 준비.
어이, 어이 한번 해봐.
박수 체조 준비.
어이. 어이. 아.
아이! 그렇지. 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연결해서 둘, 둘, 셋, 넷, 옆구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둘, 둘, 셋. 어디야, 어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연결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동작이 조금 헷갈리죠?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자, 옆구리.
아이고, 더워, 더워.
닐리리야 닐리리 맘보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나우리는 닐리리 오시는 날에 수의 비바람 닐리리 비바람 불어온다네.
다시.
님같이 무슨 알아야 알아야지. 남없이 우산 보내지 보내드리지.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자, 이렇게 박수. 요거는 1절만.
옆구리 한번 다시.
자, 잘하셨고요. 자, 연결해서.